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교회와는 전혀 상관없는 사람으로 평생을 살았습니다. 젊을 때는 먹고 사는 게 전쟁이었고 중년에는 돈 버는 게 제 인생 목표였습니다. 새벽같이 나가 밤늦게 들어오는 생활이 반복됐고 몸은 늘 고됐지만 저는 스스로를 대단하다고 여겼습니다. 나는 내 힘으로 여기까지 왔다. 그 말이 제 자존심이었고 제 신념이었습니다. 아내는 결혼하고 나서부터 교회를 다녔습니다. 주일만 되면 옷을 단정히 입고 성경책을 들고 나섰습니다. 저는 그런 아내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속으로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저건 마음 약한 사람들이나 의지하는 곳이지. 그래서 아내가 같이 가자 할 때마다 저는 일부러 더 무심하게 굴었습니다. 난 그런데 관심 없어. 그 말이 아내 마음의 상처였을지 그땐 몰랐습니다. 시간이 흘러 정년퇴직을 하고 나니 제 삶이 갑자기 멈춘 것 같았습니다. 출근도 없고 찾는 사람도 줄어들고 하루 종일 집에 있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티비 뉴스 보고 밥 먹고 낮잠 자고 또 티비 보고 그렇게 하루가 흘렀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마음이 허전했습니다. 분명히 젊을 때 바라던 노후였는데 왜 이렇게 텅 빈 느낌이 드는지 모르겠더군요. 어느 날 저녁 혼자 밥을 먹는데 맞은편 의자가 비어 있는 게 유난히 크게 보였습니다. 아내는 교회 모임이 있다고 늦는다 했고 집안은 조용했습니다. 숟가락을 들고 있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살려고 평생을 버텼나? 그때 처음으로 제 마음속에 설명할 수 없는 공허함이 들어왔습니다. 그래도 저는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사람은 자기 힘으로 사는 거지. 입으로는 그렇게 말했지만 제 속은 점점 힘이 빠져가고 있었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그때가 하나님이 제 마음 문을 처음 두드리시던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던 어느 주일 아침이었습니다. 저는 평소처럼 거실 소파에 앉아 티비 리모컨을 만지작거리고 있었습니다. 아내는 교회 갈 준비를 하고 있었고요. 저는 속으로 또 시작이네 하며 괜히 뉴스 채널 소리를 더 키웠습니다. 그때 방문이 살짝 열리더니 손주가 얼굴을 내밀었습니다. 초등학생 아이가 조심스럽게 제 쪽으로 걸어오더니 제 무릎에 손을 올리더군요. 할아버지, 왜? 오늘 저랑 교회 같이 가면 안 돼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바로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입에서는 싫다는 말이 튀어나오려고 했습니다.
평생 안 가던 교회를 이제 와서 왜 가냐는 생각이 먼저 들었죠. 그런데 아이가 제 손가락을 꼭 잡았습니다. 작고 따뜻한 손이었어요. 그 조그만 손의 온기가 이상하게 제 마음을 멈추게 했습니다. 할아버지, 나 오늘 율동도 해요. 같이 봐주면 안 돼요? 아이 눈이 반짝이는데 거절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 눈에는 계산도 없고 이유도 없었습니다. 그냥 할아버지가 같이 있어주길 바라는 마음뿐이었습니다. 저는 괜히 헛기침을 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만이다. 딱 오늘만 가는 거야. 그 말이 그렇게 어려운 말일 줄 몰랐습니다. 교회 문턱을 넘는 게 아니라 제 자존심을 넘는 느낌이었습니다. 저는 평생 나는 내 힘으로 산다고 말하던 사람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손주 손에 이끌려 현관을 나서는데 마음이 묘했습니다. 발걸음이 가벼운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완전히 무거운 것도 아닌 뭔가 낯선 길을 걷는 기분이었습니다. 엘리베이터 안에서 손주가 제 손을 놓지 않았습니다. 그 작은 손이 제 손을 꼭 잡고 있는데 이상하게 마음이 조용해졌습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날이 제 인생에서 아주 중요한 날이 될 줄은요. 저는 그냥 손주 때문에 따라 나선 거였는데 지금 생각하면 하나님께서 제일 잘 쓰시는 방법이 사람의 마음이라는 걸 그날 처음 경험한 것 같습니다. 교회에 도착해서 예배당 안으로 들어가는데 솔직히 숨이 좀 막히는 느낌이었습니다. 낯선 공간, 낯선 사람들, 그리고 익숙하지 않은 분위기. 저는 괜히 주변을 두리번거리며 어색하게 서 있다가 손주가 이끄는 자리에 앉았습니다. 의자가 푹신한데도 몸은 딱딱하게 굳어 있었습니다. 앞에서는 사람들이 웃으며 인사를 나누고 있었고 찬양팀이 악기를 맞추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속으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다들 왜 이렇게 열심이지, 뭐가 저렇게 좋은 거야? 여전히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제 눈에는 그냥 종교 행사처럼 보였거든요. 찬양이 시작됐습니다. 화면에 가사가 나오고 사람들이 일어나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손주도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작은 손을 들고 노래를 부르더군요. 저는 앉은 채로 입을 꾹 다물고 있었습니다. 노래를 따라 부를 생각도 없었고 그냥 시간이 빨리 가기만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옆에서 들리는 손주의 목소리가 자꾸 귀에 들어왔습니다. 서툰 발음으로 가사를 더듬더듬 부르면서도 얼굴은 그렇게 밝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힐끗 보다가 얼른 시선을 돌렸습니다. 괜히 마음이 찔렸습니다. 아이는 저렇게 진지한데 저는 비웃는 마음으로 앉아 있는 것 같았거든요. 예배당을 가득 채운 찬양 소리가 점점 커지는데 저는 이상하게 더 조용해졌습니다.
밖에서는 아무 일 없는 표정이었지만 속에서는 여러 생각이 오갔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마음이 굳어 있을까? 그런 질문이 처음으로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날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아무 노래도 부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 안에서는 아주 작은 균열이 생기고 있었습니다. 겉으로는 그대로인 것 같았지만 제 마음 한쪽이 살짝 흔들리기 시작한 날이었습니다. 찬양이 계속 이어지는데도 저는 여전히 서지도 입을 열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가사가 귀에 또렷하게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보이지 않아도 주가 일하시네. 그 문장이 제 마음을 콕 찌르듯 들어왔습니다. 저는 순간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일하신다고? 누가? 그동안 저는 늘 제 인생을 제가 책임졌다고 생각했습니다. 힘들게 번 돈, 밤새워 일한 시간, 참고 견딘 날들 전부 제 노력이라고 믿어왔습니다. 그래서 더 자랑스러웠고 그래서 더 교회가 필요 없다고 여겼습니다. 그런데 찬양 가사가 자꾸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보이지 않아도 일하신다고. 그 말이 이상하게 제 과거 장면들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큰 사고가 났는데도 기적처럼 목숨을 건졌던 날, 부도 직전이던 사업이 갑자기 길이 열렸던 순간, 말 안 듣던 아들이 돌아왔던 일, 그때마다 저는 운이 좋았지 하고 넘겼습니다. 그런데 그 일들이 하나둘 떠오르자 마음이 묘해졌습니다. 혹시 내가 아니라 누군가가? 그 생각이 처음으로 스쳤습니다. 그 순간 가슴 안쪽이 조용히 흔들렸습니다. 마치 오래 굳어있던 땅에 금이 가는 느낌이었습니다. 저는 괜히 자세를 고쳐 앉았습니다. 심장이 조금 빨리 뛰는 것 같았습니다. 앞을 보니 사람들이 두 손을 들고 찬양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여전히 손을 들지 못했지만 더 이상 그 모습이 이상해 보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저 사람들은 내가 모르는 무언가를 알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앉아 있으면서 처음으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너무 오래 혼자라고 생각하며 살아온 건 아닐까? 그날 찬양 시간은 제 인생에서 아주 작은 전환점이었습니다. 저는 여전히 말없이 앉아 있었지만 제 마음은 처음으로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인정하고 싶진 않았지만 그날 제 안에 있던 단단한 벽에 금이 가고 있었습니다. 찬양이 끝나고 설교 시간이 시작됐습니다. 저는 여전히 고개를 반쯤 숙인 채로 앉아 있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설교는 더 지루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목사님이 성경을 펴시며 읽으신 말씀이 제 귀에 정확히 꽂혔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 구절을 듣는 순간 심장이 쿵 내려앉는 느낌이었습니다. 마치 누가 제 이름을 부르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갑자기 숨이 가빠졌습니다. 그동안 저는 늘 교회를 거부했고 하나님 이야기가 나오면 귀를 닫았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이 제 상황을 그대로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문 밖에서 두드린다고. 순간 제 인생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아내가 같이 가자고 했던 수많은 날들, 아내 혼자 기도하던 모습, 손주가 교회 가자고 손잡던 오늘 아침 그 모든 장면이 하나로 이어졌습니다. 저는 깨달았습니다. 문을 닫고 있었던 사람은 하나님이 아니라 나였구나. 눈물이 갑자기 고였습니다. 평생 강하다고 눈물 안 흘린다고 자부하던 제가 예배당 한가운데서 눈시울이 뜨거워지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제 마음 깊은 곳에서 이런 생각이 올라왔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포기 안 하셨구나. 저는 그날 처음으로 하나님을 멀리 있는 존재가 아니라 제 인생을 오래 지켜보고 계셨던 분처럼 느꼈습니다. 그 말씀이 제 마음 문을 안에서부터 여는 열쇠가 됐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지만 제 안에서는 분명히 무언가가 열리고 있었습니다. 평생 닫혀있던 문이 그날 처음으로 조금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말씀이 끝나고 기도 시간이 되었습니다. 목사님이 각자 자리에서 기도하시겠습니다 라고 말하는데 저는 그 말을 듣고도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교회 다녀본 적이 없으니 기도를 해본 적도 없었으니까요. 주변을 보니 사람들이 고개를 숙이고 두 손을 모았습니다. 어떤 분은 조용히 흐느끼기도 했습니다. 저는 어색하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손을 어디에 둬야 할지도 몰라 무릎 위에 그냥 올려놓았습니다. 머릿속은 텅 빈 것 같았고 입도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뭐라고 해야 하지 그 생각만 맴돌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가슴이 점점 뜨거워졌습니다. 아까 들었던 말씀이 자꾸 떠올랐습니다. 문 밖에 서서 두드리신다. 그 말이 제 마음을 계속 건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제 입에서 처음으로 한 문장이 나왔습니다. 아주 작게 거의 속삭이듯이 말했습니다. 하나님 정말 계시면 저 같은 사람도 받아주십니까? 그 말을 하는데 갑자기 눈물이 터졌습니다. 이유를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슬퍼서도 아니고 아파서도 아닌데 눈물이 멈추질 않았습니다.
평생 참고 버티고 강한 척하며 살았던 시간들이 한꺼번에 무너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저는 그동안 한 번도 제 약함을 인정하지 않고 살았거든요. 그때 옆에서 손주가 제 손을 살며시 잡았습니다. 작은 손이 제 손등 위에 올라왔습니다. 저는 고개를 더 숙인 채 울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여기까지 데리고 오셨구나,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손주 때문에 온 줄 알았는데 지금은 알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제 마음 문 앞에서 오래 두드리고 계셨다는 걸요. 그날 저는 기도를 잘하지도 못했고 멋진 말도 못했습니다. 하지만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하나님께 제 마음을 열었습니다. 그 순간부터 제 안에 무언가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예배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 이상하게 조용했습니다. 평소 같으면 괜히 따라왔네 하며 속으로 툴툴거렸을 텐데 그날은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손주는 제 손을 잡고 제잘제잘 이야기했지만 저는 대답을 많이 하지 못했습니다. 마음속에서 무언가 계속 움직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치 오래 닫혀있던 창문이 조금 열리면서 바람이 들어오는 느낌이었습니다. 집에 들어와 식탁에 앉았는데 아내가 저를 힐끗 보더니 아무 말 없이 국을 떠주었습니다. 그 얼굴을 보는데 갑자기 마음이 먹먹해졌습니다. 평생 혼자 교회를 다니며 기도했을 사람, 저 대신 무릎 꿇었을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젓가락을 들었다가 내려놓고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 밥 먹기 전에 기도 한번 할까? 제 입에서 그런 말이 나올 줄은 저도 몰랐습니다. 아내는 손에 들고 있던 수저를 떨어뜨렸습니다. 눈이 동그래져서 저를 바라봤습니다. 그 눈빛에는 놀람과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이 섞여 있었습니다. 저는 어색하게 헛기침을 했습니다. 오늘 교회 가보니까 마음이 좀 그렇네. 저는 두 손을 모으는 것도 서툴러서 손을 그냥 깍지 낀 채 고개를 숙였습니다. 말은 더듬거렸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한마디를 꺼내는데도 가슴이 떨렸습니다. 그래도 그 짧은 기도를 하는 동안 집안 공기가 달라지는 걸 느꼈습니다. 뭔가 따뜻해진 느낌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우리 집 대화가 조금씩 늘었습니다. 아내가 교회 이야기를 하면 저는 처음으로 귀를 기울였습니다. 손주가 성경 이야기를 하면 그래? 하고 물어보기도 했습니다. 예전 같으면 그냥 흘려들었을 말들이 이제는 마음에 남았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하나님을 만난 건 교회 예배당이었지만 변화는 우리 집 식탁에서 시작된 것 같습니다. 저는 그날 처음으로 우리 가족 안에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리고 제 마음도 조금씩 부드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제 주일 풍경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주일이면 늦잠 자고 티비부터 켜던 사람이었는데 이제는 손주보다 먼저 일어납니다. 옷을 단정히 입고 거울 앞에 서면 아직도 조금 어색합니다. 내가 교회를 가는 사람이 되다니 하지만 그 어색함 속에 이상하게도 기쁨이 있습니다. 손주 손을 잡고 교회로 걸어가는 길이 그렇게 좋을 수가 없습니다. 예전에는 손주가 와도 대화가 길지 않았는데 이제는 길 가면서 이야기를 나눕니다. 오늘은 어떤 찬양 부르려나, 설교는 무슨 말씀일까, 그런 말을 제가 먼저 꺼냅니다. 손주는 제 얼굴을 보며 웃습니다. 할아버지, 이제 교회 좋아해요? 하고 묻기도 합니다. 저는 웃으며 대답합니다. 응, 할아버지 마음이 여기서 편해. 찬양 시간이 되면 예전처럼 앉아있지 않습니다. 가사를 다 외우진 못하지만 입을 열어 따라 부릅니다. 목소리가 크진 않아도 마음은 누구보다 크게 부르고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면서 저는 자주 이런 생각을 합니다. 왜 이렇게 늦게 왔을까 하지만 동시에 이런 마음도 듭니다. 그래도 지금이라도 오게 하셨구나. 제가 하나님을 만난 뒤 가장 크게 변한 건 제 마음입니다. 예전에는 늘 제가 중심이었고 제 자존심이 먼저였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라는 말이 먼저 나옵니다. 화도 줄고 가족을 보는 눈도 달라졌습니다. 아내를 보면 미안함과 고마움이 함께 올라옵니다. 그 사람이 평생 기도해 준 덕에 제가 여기 앉아 있는 거니까요. 요즘 저는 손주 머리를 쓰다듬으며 이런 말을 합니다. 할아버지 인생에서 제일 잘한 게 뭔지 아니? 내 손 잡고 교회 간 날이야. 제 인생은 젊을 때 시작된 줄 알았는데 지금 생각하면 진짜 인생은 하나님을 만난 그날부터 시작된 것 같습니다. 늦게 시작했지만 가장 따뜻한 길을 걷고 있습니다. 이제는 혼자가 아니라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